김영주 국회부의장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대한민국 민주화 산업화열함 대한민국 지중해 도시 마산합포 최형두입니다. 저는 오늘 벤처기업의 복수 의결권에 대해서 찬성 토론을 하고자 합니다. 제가 평소에 존경하는 우리 오기형 의원, 또 오늘 반대 토론에 나서는 많은 의원들이 제가 국회에서도 가장 좋아하는 분들이어서 왜 이렇게 의견이 갈릴까 조금 가슴이 아픕니다. 그러나 저는 저 나름대로 여기에 대해서 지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상당 부분 해소되었다는 점과 함께 왜 이 제도가 필요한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스타트업이라고 부르는 벤처기업은 보통 첨단 기술이나 참신한 아이디어에 기반해 설립된 기업입니다. 우리 자유시장 경제를 이끌어왔던 바로 혁신의 아이콘들입니다. 혁신이 없는 경제, 그 경제는 결국 세습과 정체와 그리고 도태를 낳을 것입니다. 우리는 혁신의 정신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좀 논의하고 싶습니다. 스타트업들은 보통 벤처 캐피탈이나 엔젤 투자자로부터 시드 머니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 설립 후에 처음으로 외부 투자자들에게 주식을 공개 매도합니다. 이걸 기업 공개라고 하는 걸 잘 아시고 계실 겁니다. 기업 공개를 통해 기업은 다양한 투자로부터 투자금을 얻고 그 자본으로 또 사업을 확장합니다. 그래서 유니콘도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최근 기업 공개 시장 위축으로 유니콘 기업의 가치가 70% 이상 하락했습니다. 벤처기업에 대한 투자가 전년 대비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분기별로 굉장히 급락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가 혁신의 동력을 잃게 되는 것 아닌가 걱정이 될 정도입니다. 벤처기업이 성장하려면 투자 유치를 지속해야 되지만 기업 가치가 급락한 상황에서는 위기 극복을 위해서 이 투자를 감행하면 창업자, 혁신가의 지분이 낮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경영 불안정을 이유로 주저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선진국들이 특히 유니콘 기업들을 많이 양성한 국가들에서 복수 의결권을 인정하는 이유입니다. 유니콘 기업 상인 4개국인 미국, 중국, 인도, 영국 같은 선도국들은 이미 복수 의결권 주식 제도를 도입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창업자, 혁신가, entrepreneur 이런 사람들의 지분율을 어느 정도 보장해 줌으로써 혁신의 가치를 극대화하려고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그 경영 철학을 지키고 초기에 어떤 지켜왔던 그 혁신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미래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노력이십니다. 보통 투자자들은 조속하게 단기 이익을 회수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경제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은 이런 entrepreneurship으로 무장한 혁신가들입니다. 이 혁신가들은 다른 나라는 혁신가를 키우고 다른 나라들은 혁신가를 위해서 이런 특별한 제도를 도입하는데 왜 우리나라는 안 됩니까? 이게 오늘 아침 경제신문의 톱 기사입니다. 복수 의결권 도입, 벤처 수건 풀었다. 이런 사례가 나옵니다. 복수 의결권 도입이 지연되자 한국 대신 미국 주식시장에 바로 상장한 벤처기업이 있습니다. 쿠팡은 우리나라 기업이지만 우리나라에 상장하지 않았습니다.
2021년 쿠팡은 미국의 나스닥에 상장했습니다. 당시 쿠팡 이사의 의장 지분은 10.2%에 불과했지만 보유주식 1주당 의결권 29개를 부여받았습니다. 그래서 상장 이후에도 적대적 M&A로부터 경영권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존경하는 오기형 의원님 그리고 또 이후 반대 토론에서 계속 말씀하실 의원님들의 걱정을 제가 좀 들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무한정 확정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는 미국이 인정하듯이 29배씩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복수의결권 보유 자격을 비상장 벤처기업 등기이사인 창업자로 한정하고 있습니다. 또 투자 유치로 최대 주주 지위를 상실하는 경우에만 복수의결권 주식을 발행하도록 합니다. 아무 때나 발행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1주당 최대 10개의 의결권만 허용합니다. 그리고 발행 단계에서도 발행 주식 총수의 75% 이상의 동의를 받도록 해서 기존 주주들의 동의 없이는 발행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러 견제장치가 있습니다. 또 최대 10년의 존속기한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창업자의 영구적 지배가 없습니다. 한시적 경영권 안정에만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상속, 양도 증여 시에는 즉시 보통주로 전환되어 편법 상속도 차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재벌 2세, 3세 세습 불가능합니다. 복수의결권 주식을 통해 창업자가 사적 이익을 취하지 못하도록 이사의 보수, 감사의 선임 같은 주주 권리와 관련된 주요 사항에는 복수의결권 주식 의결권 행사를 1주 1표로 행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기형 의원님이 걱정하시는 부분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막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복수의결권 주식 발행 상황 공시, 관보 공시를 통해서 투명하게 공개하고 허위 발행제 발행과 사후관리체도 엄격히 갖추고 있습니다. 지난 2021년부터 이 법 도입을 위해서 관련 업계와 정부는 조속한 입법을 촉구했습니다. 민주당 정부에서도 당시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이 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지난 21대 국회 개헌과 동시에 국회에서 3년 가까이 논의를 거친 만큼 이제 복수의결권 제도 도입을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걱정하시는 문제 모두 제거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꼭 필요한 창업가, 기업가, 혁신의 정신을 우리 자유시장 경제에서 어떻게 창달할 수 있을 것인가 깊이 고민하시고 찬성해 주시기 바랍니다.